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우리 고객님에게 소개시켜드리는 중고차 쇼핑. 항상 중고차 쇼핑은 바로 고객님의 생각과 마음을 함께하고 싶습니다. 이제 막 들어온 중고차 시장에 막 들어온 신선한 차, 가격, 성능, 옵션, 색깔, 연비 모든 것을 봤을 때 자신 있는 차, 확실한 차, 정말 좋은 차, 실매물만 가지고 나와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오늘도 역시 우리 고객님에게 소개를 자랑하는 바로 그 좋은 차입니다. 더뉴 말리부입니다. 더뉴말리부 2.0 터보 퍼펙트 블랙입니다. 더뉴 말리부가 1.5가 있고 1.5 터보가 있고 2.0인데 이것은 2.0 터보입니다. 생각만 해도 느껴집니다. 2.0 터보라는 것은 같은 2000cc지만 터보 기능이 있어서 가성비가 좋고 더 잘 나가고 더 멋있고 더 좋은 차가 바로 이겁니다. 퍼펙트 블랙인데요. 바로 2019년 1월에 등록한 25,000km, 2019년에 25,000km의 검정색 휘발유입니다. 단순 교환만 되어 있는 확실한 무사고 차량, 확실하게 좋은 차입니다. 엔진 미션은 바로 3년에 6만 킬로, 보증기간이 소모품은 3년에 6만 킬로의 보증기간이 지금 현재 남아있는 상태고요. 엔진 미션은 바로 5년에 10만 킬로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말리부는 신차 살 때부터 해당되기 때문에 일반 부품은 3년에 6만 킬로까지, 그리고 엔진 미션은 5년에 10만 킬로까지 무상 보증이기 때문에 이 차는 혹시라도 이상 있으면 다 무상으로 AS가 된다는 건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원격 시동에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핸들 열선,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또 전방 추돌 감지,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옵션이 엄청나게 많은 차라는 것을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바로 2019년에 등록한 차는 오늘 판매 가격은 끝까지 보시면 영상 마지막에 특별 할인 가격을 안내드립니다. 영상 마지막에 특별 할인 가격을 놓치지 마시기 바라고요. 이 차의 옆모습 보겠습니다. 퍼펙트 블랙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물론 외관의 검정색이지만 휠도 검정색입니다. 완전히 검정색입니다. 지금 사진이 찍어서 더 어둡게 나오는데 솔직히 이렇게까지 시큼하진 않습니다. 근데 사진 조명이 좀 이게 흠입니다. 이 카메라의 렌즈가 한 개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면 이렇게 보면 완전히 시큼하진 않고 검정색 휠에 검정색 타이어, 그리고 검정색 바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실내도 다 검정색 계통이라고 완전히 퍼펙트 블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휠하고 타이어를 보더라도 흠집도 없습니다. 찌꺼지거나 벗겨진 것도 없고 타이어 상태도 좋고 휠 4개 깨끗합니다. 검정색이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휠의 기스가 쉽게 보이는데 그런 것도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뒷모습 보겠습니다. 후미등 보시면 이렇게 멋있고요. 바로 그리고 듀얼 머플러, 또 트렁크도 깨끗하고 차가 이렇게 안정적이고 잘 나갑니다. 고속주행에서 가장 무게 있고 멋있게 승차감 좋고 좋은 차 2.0 터보 말리부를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깨끗한 차입니다. 실내를 보시면 대시보드를 보더라도 대시보드 위에 보면 정말 깨끗합니다. 센터 fascia 중심에도 오염된 것도 없고요. 가죽 시트를 보더라도 사용감도 없을 만큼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지금 가죽 시트를 볼 텐데요. 보신 것처럼 만져보면 질감도 좋고 느낌도 참 좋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전동 시트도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뒷좌석을 볼 텐데요. 가장 먼저 보시는 게 발판입니다. 카페트가 없어버리고 코일 매트를 깔 정도로 전차주분이 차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쏟고 심혈을 기울였던 차입니다. 뒷좌석 의자를 보더라도 정말 깨끗하고 천정부터 바닥까지 한눈에 보더라도 보신 것처럼 오염된 것도 없고 손상된 것도 없이 깨끗하다는 걸 보고 계시고요. 핸들은 가죽 핸들입니다. 가죽 핸들에 핸들 열선 기능과 크루즈 컨트롤 기능, 다양한 옵션이 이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보기엔 리모컨이 작아 보이는데 알고 보면 이 리모컨 하나하나 기능이 많이 있습니다. 핸들 열선부터 시작돼서 크루즈 컨트롤 기능부터 시작돼서 뭐 블루투스 기능 여러 가지 기능이 되어 있다는 것이고요. 가죽 핸들 보시면 가죽이 떨어지거나 닳아진 것도 없이 깨끗합니다. 주행거리를 볼 텐데요. 주행거리 지금 보신 것처럼 25,000km의 실주행거리입니다. 이 차는 전손 침수 영업 이력도 없는 확실한 자가용에 단순 교환 두 군데만 되어 있는 확실한 무사고, 그리고 실주행거리 25,000km를 약속합니다. 실주행거리입니다. 25,000km고요. 센터 fascia 중심에 좀 더 구체적으로 보시면 바로 내비게이션 기능 작동이 잘 됩니다. 후방 카메라도 된 거고요. 버튼 시동, 그리고 이 밑에는 바로 에어컨 히터입니다. 쉐보레의 장점이 있다면 튼튼하다는 것, 그리고 에어컨이 최고입니다. 아무리 에쿠스 G90 좋다 하더라도 이 에어컨은 쉐보레를 따라갈 수 없습니다. 쉐보레의 좋은 점, 튼튼합니다. 에어컨이 끝내준다는 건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기어봉 손잡이 보시면 단순하게 기어봉 손잡이지만 이 밑에 보시면 바로 오토 파킹 스위치가 있고, 기어봉 손잡이에는 또 다른 옵션이 있는데요. 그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신 것은 제 뒤쪽 밑에 보신 게 바로 기어봉 손잡이 쪽에 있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전방 감지기, VDC 여러 가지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위에 보신 것은 뒷좌석 열선 시트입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제 머리 위에는 운전석에 있는 메모리 시트와 접이식 미러 기능, 그리고 버튼 시동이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아까 말했듯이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입니다. 네, 열선 시트 기능도 있고 여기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기능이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열선 시트 의자 그림 보이시죠? 위에가 통풍 시트, 밑에가 열선 시트. 이 조수석도 위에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에어컨 히터 끝내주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보겠습니다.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 이 차의 가장 큰 옵션입니다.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전면 유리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어서 하이패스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위아래로 보시는 것은 바로 블랙박스입니다. 앞뒤 이 2채널 24시간 차와 사람, 사람과 차를 안심시켜주는 가장 기본적인 옵션, 바로 블랙박스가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있고요. 내비게이션 기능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당연히 됩니다. 후방 카메라 지금 안 찍었는데 후방 카메라는 당연히 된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블랙 휠입니다. 퍼펙트 블랙 휠. 원래 나올 때부터 블랙입니다. 이렇게 블랙인데 불구하고 깨끗하고 깔끔하고 타이어 상태도 새것 수준, 휠도 새것 수준, 다 새것 수준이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엔진 보더라도 아까 얘기했듯이 5년에 10만 킬로의 엔진 미션 무상 보증 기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혹시라도 뭔가 하나 이상하다면 바로 무상으로 된다는 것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배터리랄지 부동의 모든 것이 다 새 차 나올 때 그 느낌, 그 컨디션 그대로 있다는 것 보고 계십니다. 성능을 볼 텐데 성능 보시면 전선 침수 영업 이력이 확실히 없습니다. 확실하게 없고요. 지금 사고를 보시면 조수석 앞펜더하고 앞문, 조수석 앞펜더 앞문 딱 두 군데만 교환되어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하체도 역시 두말할 것도 없이 이렇게 깨끗합니다. 이 차는 엄연하게 성능 점검을 마쳤습니다. 성능 점검에 의한 무상 AS가 되는 거고요. 엔진 미션 5년에 10만 킬로, 일반 부품 3년에 6만 킬로가 AS가 되는 차량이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대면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바로 고객님의 대문 앞까지 찾아가는 무료 출장 판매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실매물이고 차에 아무런 이상이 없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또한 실매물이기 때문에 당일 보험가입 출고, 이전 등록이 가능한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하고요. 실매물이기 때문에 카드, 할부, 현금 구매가 가능합니다. 할부는 고객님의 신용정보에 따라서 초저금리자, 다이렉트 할부, 마이카 대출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 그것은 고객님의 신용정보입니다. KB국민은행, 농협, 우리은행, 하나은행, 신한은행, 그리고 현대캐피탈 등 국내 은행과 금융권에 연결이 되어 있어서 고객님의 신용정보에 따라서 다양한 금융 혜택을 누릴 수가 있고요. 할부 기간은 2년, 3년, 4년, 그리고 최고 5년의 기간을 <coughs> 선택할 수가 있고 중간에 중도상환, 부분상환은 아무 때나 얼마든지 하셔도 됩니다. 또한 우리 고객님께서 타고 계신 차가 있다면 대차 거래도 가능하고요. 거기다가 중고차 시세, 중고차 성능, 어떤 차를 얼마 선에서 어디서 누구에게 어떻게 사야 할지 모른다면 지금 전화 주십시오. 한 번의 상담으로 정확한 결론을 내립니다. 한 번의 결론을 바꿔드리는 중고차 무료 상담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바로 더 뉴 말리부입니다. 더뉴말리부 2.0 터보 퍼펙트 블랙입니다. 2019년 1월에 등록한 25,000km의 검정색 무사고 차량, 오늘 특별 할인 가격을 알려드리면서 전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